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12장 1절 말씀이죠. 한 절 말씀인데요. 그 1절 말씀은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한다. 사도 바울은 지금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것은요, 딱딱하고 무서운 혹은 무거운 법이나 규칙을 제시하는 것이 아니라요, 오히려 하나님의 자비하심에 근거해서 권하고 있다. 한번 들어보겠니? 한번 귀 기울여 보겠니? 와 같은 의미입니다. 그리고 그 시작이 그러므로라는 이 접속 부사가 나왔기 때문에 우리는 바로 앞에 내용인 11장도 한번 살펴봐야 합니다. 11장의 내용을 간단히 정리해보면요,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 말하는 유대인들, 그들뿐만 아니라 이방인들까지도 하나님의 백성이라 칭하시면서 그들을 구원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의 이 놀라움, 이것이 바로 11장의 내용인데요. 11장 33절부터 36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여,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지금 사도 바울이 11장에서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생명을 주시는 분이다. 하나님은 끝없는 사랑을 주시는 분이다. 유대인들과 이방인의 관계에 대해서는 우리가 몇 번 나눴습니다. 이들은 철천지 원수였어요. 유대인들에게는 이방인들은 마주보기도 싫은 사람, 자신들은 그들보다 뛰어난 구원받은 우월한 사람이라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방인들은 그로 인해서 그들의 마음 가운데는 큰 상처와 아픔, 갈등이 있었겠죠. 똑같이 또 미워하는 마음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그 사랑의 깊이는요, 그들 모두를 끌어안는 겁니다. 그 정도로 하나님의 그 사랑은 끝이 없는 사랑이다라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그분의 지혜와 지식이요, 넘친다라고 사도 바울은 기록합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그분의 능력 또한 전능하시다, 못하실 일이 없다라고 사도 바울은 11장에서 설명합니다. 바로 이것이 사도 바울이 11장에서 나타나고 설명하고 있는 하나님에 관한 것이고, 동시에 그러므로라는 이 접속 부사로 인해서 이어지는 12장에 나타나는 사도 바울의 그 권면의 근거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 사도 바울은요, 자신이 성도들에게 권면하는 이 내용이 딱딱하고 무거운 게 아니다, 무서운 게 아니다, 뭔가 계약을 맺는 것처럼 갑과 을의 관계가 아니라 오히려 앞서 확인한, 그리고 이미 우리가 직접 경험한 너희들을 구원하시고 너희들을 사랑하신다고 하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에 대한 감사와 기쁨의 규칙이다라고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단순히 갑자기 나타나서 이거 지켜야 된다, 이런 의미가 아니라 너희들이 지금 하나님의 그 사랑을 누리고 있지 않냐, 그 사랑을 경험하고 있지 않냐, 그분의 지혜와 능력을 너희들이 인정하고 있지 않냐, 그러니 이제 이것을 따라야 한다라고 요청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저와 같은 설교자들을 통해서 혹은 믿음의 선배님들이나 부모님들을 통해서요, 성도니까, 그리스도인이니까, 크리스천이니까 이것을 해야 한다, 이것을 하지 말아야 한다라는 많은 가르침들을 우리는 들어왔습니다. 성도의 삶의 모습, 다시 말해서 성도의 그리스도인의 생활 윤리는요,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에게 요구되고 있죠. 그렇다면 여러분들, 그것이 여러분들에게는 어떻게 다가오고 있습니까? 딱딱하게 느껴지고 버겁게 느껴지고 귀찮게 느껴지는, 나를 힘들게만 하는 뭔가 규칙처럼만 느껴지시나요? 사랑하는 우리 창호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이 그리스도인의 생활 윤리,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이 요구는요, 결코 그런 게 아닙니다. 지금 사도 바울이 그것에 관해 이야기하고 있는 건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자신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지금 권면하고 있다는 거예요. 단순히 명령했다가 아니라 그분의 자비하심으로 너희들에게 권면하고 있다. 그분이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이 얼마나 큰가, 그분이 우리에게 주신 그 기쁨이 얼마나 큰가, 그분이 우리에게 주신 그 평안이 얼마나 큰가. 우리가 지켜야 하는 그리스도의 윤리는요, 이미 우리에게 허락된 그 놀라운 그 끝없는 사랑 앞에 우리가 감사와 기쁨으로 반응하는 거예요. 명령으로서 규칙으로서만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권면은 그 사랑에 대한, 그 감격에 대한, 그 기쁨에 대한, 그 감사에 대한, 그 은혜에 대한 우리의 자연스러운 반응이다라는 거죠. 하나님만 떠올리면 감사한 거예요. 하나님만 떠올리면 마음 가운데 사랑이 넘쳐 흐르는 겁니다. 하나님만 떠오르면 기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그 권면에 따르게 된다라는 겁니다. 이 원리를 따라서 지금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성도인 우리에게 이 그리스도인의 생활 윤리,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 나누고 고민하기 전에 무엇보다 우선돼야 되는 게 있다는 거죠. 그것은 바로 하나님에 대한 묵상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과 내가 도대체 무슨 관계인지 정리부터 되어야 돼요. 단순히 예배드리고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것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도대체 그 하나님이 나와 무슨 관계냐라는 거예요. 내 삶에 하나님은 또 어떤 존재냐, 이것에 대한 정리가 필요한 거예요. 나를 향한 그분의 생각과 마음은 또 무엇인지 우리가 깨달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어제 우리 토요일날 큐티 본문에 등장한 이 아하스 왕이 등장을 했는데요. 아하스 왕은요, 이걸 실패했던 왕이었습니다. 하나님과 나의 관계에 대해서 정의를 못 내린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을 제대로 묵상하지 못했던 왕입니다. 묵상 본문이었던 역대하 말씀뿐만 아니라 아하스 왕에 대해서 기록한 열왕기하 16장에서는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7절인데요. 아하스가 앗수르 왕 디글랏 벨레셀에게 사자를 보내 이르되 나는 왕의 심복이요 왕의 아들이라. 이제 아람 왕과 이스라엘 왕이 나를 친히 청하건대 올라와 그 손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하고.
여러분, 지금 아하스 왕은요, 성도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우선적으로 이루어져야 할 하나님에 대한 묵상이, 다시 말해서 하나님과 아하스 왕 자신의 이 관계가 어떤 관계인지, 하나님이 도대체 나에게 있어서 누구인지, 내 삶에 하나님은 어떤 존재인지에 대한 제대로 된 답을 내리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아닌 누구를, 세상의 왕을 자신의 아버지로 삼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아까 읽었던 말씀에서 어떻게 말합니까? 디글랏 빌레셀, 당신이 나의 아버지입니다. 당신이 나의 왕입니다라고 지금 아하스 왕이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전능자가 아니라 한낱 피조물에 불과한 존재를 자신의 생명의 피난처로 그는 삼았다라는 겁니다. 큐티 본문 말씀에서는요, 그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역대하 28장 22절 25절인데요. 이 아하스 왕이 곤고할 때에 더욱 여호와께 범죄하여 다른 신에게 분향하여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진노하게 하였더라. 곤고한 가정 가운데 있는데도, 고난 가운데 있는데도 하나님 앞에 더 범죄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하나님의 진노를 샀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에 대한 묵상이 없으면 하나님이 누구신지 모르고 나와 그분이 어떤 관계인지에 대해서 제대로 정리가 안 돼 있으니까 우리에게 주어지는 이 그리스도인의 생활 윤리가요, 그저 무겁고 딱딱하고 힘겹고 버겁고 귀찮고 힘들게만 하는 규칙처럼만 느껴진 겁니다. 아마 아하스 왕 또한 그랬을 거예요. 그리고 그가 맞이한 결과는요, 우리가 큐티 본문에서 확인했듯이 불순종에 따른 철저한 심판이었습니다. 창호 형제자매 여러분, 하나님에 대한 묵상이 선행될 때, 하나님과 내가 도대체 무슨 관계일지 알게 될 때, 하나님이 나에게 있어서 누구인지 정리할 때, 내 삶에 하나님은 어떤 존재인지 경험할 때, 오늘 우리가 나눌 사도 바울의 권면이요, 하나님의 사랑의 권면으로 온전히 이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내가 너희들에게 권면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청한다라는 한 문장으로 끝나지 않고 그 앞에 덧붙인 거죠. 사랑의 권면으로 이것을 받아들여야 된다는 겁니다. 간절히 소망하기는 오늘 이 시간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도 오늘 이제 우리가 살펴볼 하나님의 권면에 대해서 사랑의 권면으로, 내가 경험한 그 뜨거운 사랑을 가지신 그 지혜와 능력을 가지신 하나님의 권면에 대한 기쁨과 감사의 순종까지 이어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도 바울은 도대체 무엇을 권면하고 있을까요? 1절 뒷부분을 볼 텐데요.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여기서 이 몸은요, 단순히 육체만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육체와 영혼 모두를, 다시 말해서 나의 전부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사도 바울은요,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시기 때문에 한없는 사랑과 무한한 능력으로 우리를 자녀 삼아주신 분이기에 우리는 나의 외면과 내면 모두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려야 한다라고 요청하고 있는 겁니다. 사도 바울의 요청은 바로 이것이에요.
1절에서 또 한 가지 살펴봐야 할 부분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산제물입니다. 제물은요, 우리가 잘 알듯이 구약의 제사 용어죠. 제물은 제사를 드리러 온 사람의 죄를 대신 지고 죽임당하는 존재입니다. 다시 말해서 제물은 살아있을 수가 없어요. 그렇다면 지금 사도 바울이 말하는 산제물이라는 말은 이해가 되지 않는 말이죠. 그럼 도대체 무슨 의미일까요? 그것은 제물이 죽어서 자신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바치듯이 나의 고집과 욕심과 생각 등을 모두 죽이고 나는 전부 죽고 하나님께 완전한 순종으로 서야 한다라는 그 의미입니다. 그것이 바로 산제물이에요. 다시 말해서 우리가 우리의 삶이 완전한 순종으로 하나님께 바쳐져야 한다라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이런 산제물의 의미를 강조하기 위해 바로 앞에 다음과 같은 설명을 덧붙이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이 되어야 된다. 나의 욕심, 고집, 생각, 이 모든 것들을 죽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이 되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그리스도인의 윤리, 생활 윤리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태도를 가리켜 사도 바울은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영적 예배다라고 해요. 단순히 규칙이 아니라 거룩한 산제물이 되어 하나님께 드리는 것, 나 자신을 죽이고 하나님께 완전히 순종하는 것은 단순한 규칙이 아니라 하나님께 드리는 영적 예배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예배는요, 작게는 지금 우리가 함께 드리고 있는 주일 예배, 좀 더 크게는 주일이 끝나고 월요일부터 시작되는 주중의 예배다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이 모든 예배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을 드리는 시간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그 예배 시간 가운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순종이 그 시간 가운데, 이 주일 예배부터 주중의 모든 삶의 내 현장 가운데서 그 순종이 발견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에는요, 지금 우리가 드리고 있는 이 주일 예배에 조금 더 주목해 봤으면 좋겠는데요. 물론 주중 예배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주일에 드려지는 예배는요, 하나님께서 특별히 구분하라라고 지키라라고 명하신 아주 중요한 시간입니다. 우리에게 일요일이라는 이 시간을 주일로 부르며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듣고 교제하며 예배의 시간으로 지키는 것은요, 두 가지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먼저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온 몸과 온 마음을 다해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는 것이죠. 그리고 한 가지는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의 의미가 있어요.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이 어떻게 온 몸과 온 마음을 다한 신앙의 고백이 될 수 있을까요? 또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이 어떻게 하나님을 만나는 것일까요? 성경 구절이 조금 긴데요, 우리 성경책이나 핸드폰을 가지고 한번 찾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출애굽기 20장 8절부터 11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20장 8절부터 11절 말씀 우리 한번 찾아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책이나 핸드폰 이용해서 우리 출애굽기 20장 8절부터 11절 함께 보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한 곳 더 찾겠습니다. 이번엔 신명기 5장 12절부터 15절입니다. 신명기 5장 12절부터 15절입니다. 네, 우리 앞에 띄워주셨네요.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5장 12절부터 15절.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안식일을 지켜 거룩하게 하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소나 네 나귀나 네 모든 가축이나 네 문 안에 유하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못하게 하고 네 남종이나 네 여종에게 너같이 안식하게 할지니라. 너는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더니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지금 읽은 이 두 말씀은요, 모두 안식일, 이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출애굽기와 신명기 두 곳에서 동일하게 안식일에 아무 일도 하지 말라라고 명령하시는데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되죠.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 있었냐라는 겁니다. 그들은 광야에 있었습니다. 시내산에 있었고 모압에 있었죠. 광야에 있었습니다. 광야는 어떤 곳입니까? 살기보다 죽기가 쉬운 곳이에요. 행복보다는 불안과 두려움이 큰 곳입니다. 단 하루라도, 단 한 시간이라도, 단 1분이라도 먹을 것을 찾지 않고 마실 물을 구하지 않고 주변의 경계를 늦춘다면 생존이 어려워지는, 사는 것 자체가 힘겨워지는 그런 곳이에요. 바로 그런 곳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는 일주일에 하루는 반드시 아무것도 하지 말라라고 명하시는 겁니다. 아니, 지금 먹을 것 찾아야 되는데, 아니 지금 마실 물 구해야 되는데, 주변의 위험한 동물들을 경계해야 되는데, 얼른 이 광야를 벗어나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조금이라도 빨리 들어가야 하는데, 하나님은 일주일에 한 번은 모든 것을 멈추고 서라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의 상황은 어떻습니까?
우리 또한 이런 광야를 살고 있는 것 아닙니까? 공부도 해야 되고요, 사업 아이디어도 구상해야 하고요, 운동도 해야 되고, 인맥 관리도 해야 되고, 소중한 친구들과 시간도 보내야 되고, 여행도 가야 되고, 자기 개발도 해야 됩니다. 이처럼 하루라도 빼먹으면 안 되는 중요한 것들로 우리의 삶이 가득 차 있는 것 아닙니까? 하루는 고사하고 한 시간이 1분이 소중한 것이 지금 우리의 삶 아닌가요? 그런데 이런 우리를 향해 하나님께서는요, 주일 하루를 온전히 포기하라라고 요청하고 있어요. 여러분은 이해가 되십니까? 그렇게 잘 하고 계신가요? 24시간이 부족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끝없는 경쟁 가운데서 조금이라도 쉬면 뒤처지고, 뒤처지면서 무시와 조롱을 당하는 세상입니다. 내가 원하는 목표를 이룬다면 쉰다는 것조차 사치가 되는 세상이죠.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어떤 의도로 안식일을 이렇게 지키라라고 말씀하신 걸까요? 그 이유가요, 바로 여기 있습니다. 20장 11절입니다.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하나님은 먼저 창조 사역을 그 근거로 삼습니다. 자신이 엿새 동안 창조하고 마지막 날은 쉬었으니까 그것을 따라서 안식하라라는 것이죠. 신명기 5장 15절에서는 너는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안식하여 명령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애굽 땅에서 종으로 지냈던 백성들을 구원해냈으니까 너희들은 그것을 기억하여 지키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을 정리해보면요, 하나님께서는 내가 창조주다, 내가 구원자다, 그러니 넌 일주일에 하루를 오직 날 위해서 포기하라라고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의 역사를 한번 보겠습니다. 먹을 것 찾지 않고 마실 물 구하지 않고 주변의 경계를 늦춘다면 생존이 어려워지는 그런 광야에서 살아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주일에 하루를 아무것도 하지 않고 보냈더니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었을까요? 우리의 상상처럼 그들이 정말 먹을 걸 못 찾고 마실 물 못 찾고 주변의 위협에 공격받아서 멸망했을까요? 당연히 아닙니다. 만나와 메추라기가 그들 가운데 허락되었고요, 물이 터져 나왔습니다. 그들의 옷과 신발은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까지 해지지 않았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그곳 광야에서 무려 40일도 아니고 40년을 보냈습니다. 그들이 보낸 40년의 시간은요, 놀라움의 연속이었어요. 일주일에 하루를 온전히 포기했지만, 그래서 사람들은 당신들의 삶을 지금 포기했습니까? 라고 했지만 오히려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삶은 결코 무너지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40년의 시간 동안요, 단 하루도, 단 1분도, 단 1초도 빠짐없이 그들을 먹이시고 입히시고 인도하시며 보호하셨다라는 겁니다. 출애굽 직후에 인구조사를 합니다. 시내산에서 하는데요, 60만 3,550명. 가나안 입성 직전 모압 땅에 서서요, 인구조사를 한 번 더 합니다. 그때 60만 1,730명. 큰 차이가 없죠. 비옥하고 안전한 땅에서 40년을 보낸 게 아니라요, 광야 한복판에서 40년을 보냈는데 이스라엘 인구수는요, 변함이 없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되었을까요?
바로 그 명령을 하신 분이요, 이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고요, 그 명령을 하신 분이요, 전능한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죽음의 권세 아래 있던 자들을 살리신 사랑의 구원자이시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 명령을 주신다는 건요, 말도 안 되고 합리적이지 않은 그 요청을 주신다는 건요, 어떤 의미일까요? 내가 책임지겠다라는 거예요. 능력 있고 사랑 있고 지혜 있고 은혜 있는 내가 너희들의 인생을 책임지겠다라는 거예요. 40년의 광야의 삶 내가 반드시 책임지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너희는 나만 의지하고 나만 생각하면서 일주일에 하루를 온전히 나에게 줘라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이런 하나님을 생각하고 묵상해 본다면 일주일에 하루, 바로 주일 이 하루를 하나님 앞에 온전히 포기할 수 있습니까? 주일 이 하루를 나의 성적을 위해, 나의 미래를 위해, 나의 만족을 위해, 나의 쉼을 위해 쓰는 것이 아니라 오직 나를 창조하고 구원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예배하고 찬양하며 말씀을 배우는 그 시간으로 보낼 수 있으십니까? 여러분, 주일 아침 오늘 눈을 뜨면서 가장 먼저 무슨 생각을 하셨나요? 사랑하는 남자친구, 여자친구를 떠올리셨습니까? 아니면 주식 차트를 열어보셨나요? 이곳 교회 본당 문을 열고 자리에 앉아 가장 먼저 어떤 생각을 하셨습니까? 아, 온도가 좀 덥다, 이런 생각 하셨습니까? 주일 예배가 시작되기 직전에는 어떤 생각을 하셨습니까? 하나님에 관한 것이었나요? 하나님 이외에 다른 무엇 혹은 다른 누군가였습니까? 사랑하는 창공 모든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가 일주일에 하루를 포기한다는 것, 주일을 온전히 지킨다는 것은요, 나의 신앙의 고백입니다. 하나님, 제가 아무리 발버둥 쳐도 아둥바둥 살아도요, 제가 아무리 고민하면서 애를 써도요, 결국 제 삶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셔야 됩니다. 결국 제 삶은 주님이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며 채워주셔야 합니다라는 믿음의 고백이 주일을 지키는 신앙의 고백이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고백을 하는 과정 가운데서 누구를 만나겠습니까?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죠. 나를 창조하시고 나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을 만나면서 그래 맞아, 하나님이 내 인생을 책임져 주고 계시지 라는 믿음의 고백으로 주님을 만나게 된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요, 성도인 우리에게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들이 받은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구원하심을 되새겨보라, 곱씹어보라 라면서 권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하시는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설명하면서 그렇게 우리는 믿음으로 기쁨과 감사의 마음으로 우리의 몸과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우리의 삶을 드려야 한다. 나의 욕심과 아집과 고집은 모두 죽이고 온전한 순종의 영적 예배를 주님께 드려야 한다라고 사도 바울이 권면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완전히 순종하는 것, 주일 하루를 온전히 포기하는 것 어렵습니다. 쉽지가 않아요. 이것만 생각한다면요, 불가능해 보이고 또 불합리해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하셨던 말씀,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사도 바울이 했던 말씀, 이 세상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죽음의 권세를 이기신 하나님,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하나님, 사랑 그 자체이시고 오래 참으시며 위로하시고 불쌍히 여기시는 그 하나님, 지금 나와 함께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 우리가 기억한다면 그 하나님이 나의 인생을 책임지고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내 삶의 목자가 되심을 기억한다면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순종할 수 있는 거예요. 나의 욕심과 나의 불안과 나의 고집과 나의 계획을 내려놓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제 설교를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우리 창공 형제 자매 여러분, 저도 사도 바울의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권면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주일만큼은요, 나를 포기해야 돼요. 이것이 훈련이 돼야 됩니다. 나를 포기하고요, 하나님을 선택해야 됩니다. 나의 욕심을 따라 살았던 주중의 삶을 포기하고요, 나의 생각을 따라 살았던 주중의 삶을 포기하고 주일만큼은 하나님을 선택하는 겁니다. 이를 위해서는요, 우리가 주일을 준비해야 돼요. 아무런 준비 없이 주일을 맞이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에도 써놨는데요, 우리가 다음 날이 시험이라고 한다면, 우리 다음 날이 사업 계획 발표라고 한다면요, 다음 날 우리가 멀리 여행을 간다고 하면요, 우리 어떻게 하겠습니까? 철저히 준비할 거예요. 단 하나 빠지지 않았는지 확인하면서 체크리스트를 만들 겁니다. 하물며 시험도 사업도 여행도 이렇게 준비하는데 다음 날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다고 한다면, 성도인 우리가 값없이 구원받고 자녀된 우리가 주일을 준비하는 건요, 당연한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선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주일을 준비해야 돼요. 제가 몇 가지 제안을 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요, 토요일에, 어제죠, 주일 전날에 지난 주일 말씀을 되새기는 거예요. 설교를 다시 들어봐도 좋습니다. 필기한 것을 다시 열어봐도 좋습니다. 아니, 우리 창공 카톡 채널을 통해서 전해지는 요약 메시지를 다시 보셔도 좋아요. 지난 주일 말씀을 되새기면서요, 이번 한 주 하나님 앞에서 나의 주중 예배가 어떠했는지, 아쉬움은 무엇이고 또 감사한 것은 무엇이었는지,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이 내 삶에 어떻게 나타났는지를 확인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요, 토요일 날 잠드시기 전에 주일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내가 그리고 함께 예배드리는 모든 창공 형제 자매들이, 나아가 우리 창훈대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참된 예배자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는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주일날 집에서 교회로 10분 일찍 출발하는 거예요. 몇 분이요? 10분입니다. 10분 일찍 출발하는 거예요. 정신없이 본당문 열고 들어와서 헐레벌떡 자리에 앉아서 예배 시작하는 거랑요, 조금 일찍 도착해서 나와 창공의 모든 지체들을 오늘 예배를 위해 함께 기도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며 그 뜻에 순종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서 예배를 시작하는 것은요, 전혀 다른 예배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는 겁니다.
조금 더 제가 욕심을 내본다면 우리 매주일 변함없이 진행되는 1시 40분 예배전 기도에 참여해 보는 거예요. 그럼 그 시간을 계속 지키면서 이제 우리 회장님, 부회장님은 거의 붙박이처럼 어쩔 수 없이 그 자리에 계신데, 전 그 시간이 참 은혜가 됩니다. 분주했던 이 마음들이요, 짧은 시간이지만 그 시간 가운데 정리가 돼요. 그러면서 제 마음의 밭이요, 준비가 됩니다. 분주해 있고 굳어져 있던 마음이요, 갈아엎어지면서 진리의 말씀을 받을 준비가 되는 거예요. 10분 일찍 출발하세요. 조금 더 욕심내면 우리 섬김이 분들 40분까지 어딘지 몰라서 지금까지 못 오셨잖아요. 본당 저기 뒤편입니다. 우리 2층 로비니까요. 오셔서 함께 예배를 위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창공 모든 형제 자매 여러분, 시험, 사업, 여행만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성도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예배를 준비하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토요일에 지난 주일 말씀을 다시 한 번 더 되새기는 것, 토요일 잠들기 전에 다음날 예배를 위해 기도하는 것, 주일날 10분 일찍 집을 나서는 것, 어떻게 보면 우리의 삶 속의 작은 행동에 불과하지만 분명 이러한 준비들이 우리로 하여금 내가 누구 앞에 주일을 보내는지, 내가 주일 하루를 누구를 위해 보낼지를 증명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적어도 오늘 하루만큼은 나를 포기합시다. 나를 포기하고 하나님을 선택합시다. 그래서 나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하나님께, 우리 아버지께 드리는 창공의 모든 형제 자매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